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11월 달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규 현장입니다. 부천역에서 도보 5분 걸리는 역세권 현장인데요. 금액도 부천에서 찾아보기 힘든 가격 3억대로 현재 분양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넓은 테라스까지 있는 집 내부 영상에서 제가 꼼꼼하게 설명드리고요. 영상 100번 보는 것보다 한번 나와서 저랑 같이 집을 보시는 게 좋은 집을 찾는 지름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오른쪽 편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잘 구비되어 있고요. 거울 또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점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중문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이제 우드 톤으로 포인트를 준 인테리어입니다. 현관에서 거실이 바로 보이는 구조이고요. 메인 거실 한눈에 보더라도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한쪽에는 TV, 한쪽에는 소파를 두더라도 가운데 공간 여유있게 사용 가능하고요. 거실 창이 바로 보이는데 이 거실 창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은 따로 또 있고요. 그 공간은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서 구역을 나눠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쪽에는 뭐 테이블을 놓고 날씨가 좋은 날 티타임을 즐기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 한쪽은 세탁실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빨래를 건조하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화분을 놓고 키우셔도 작은 정원처럼 꾸밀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 내부 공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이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답게 넓게 크기가 잘 나와 있는데요. 4인 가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고, 타일도 어두운 색의 타일을 써서 차분한 느낌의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바로 옆에 첫 번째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에 창문도 크게 나 있어서 채광이랑 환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바로 옆에 이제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과 다르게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가 있는데요. 베란다에 보시면 수전 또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탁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서 이 공간 세탁실로 사용하시고 옷방으로 활용하시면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방과 메인 주방이 남았는데요. 먼저 세 번째 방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눈에 보더라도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 좋습니다. 창문도 굉장히 크게 나 있어서 채광이랑 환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방이고요. 세 번째 방 바로 옆에 메인 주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주방은 싱크대 기역자 형태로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크기로 냉장고장 잘 짜여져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상하부장 빽빽하게 전부 다 채워드렸고요. 주방창 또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앞쪽에 식탁 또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부천역에서 도보 5분 걸리는 역세권 현장입니다. 부천에서 찾아보기 힘든 가격 3억대에 현재 분양이 진행 중인데요. 11월 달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규 현장이고요. 요즘같이 대출 규제가 심할 때 이런 가격에 이런 신규 현장 찾기 굉장히 힘듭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위에 있는 상담번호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